쪽 앞으로. 먼저 간다. 간다! 빠세! 너 토끼니?
아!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저기 내 차 있다. 오토바이. 비켜. 빨간 건 뭐지? 잠깐만, 여기도 하는 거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근데 물에 빠질 것 같아. 좋아. 이제 그거 같이 탈 수 있을까?
왜?
그냥 내 거 좀 질려줬어. 일로 오지마. 나한테 오는 줄 알았네.
어. 형! 이거 오토바이 좀 꺼내줘. <laughs> 이거 오토바이 좀 꺼내줘.
아, 뭐 하는 짓이냐고!
우리 차차 안 부서지는 줄 알았지. <laughs>
<laughs> 올라와.
아. 뭐야. 형 안 올라.
이 자식들이. 야, 경찰이랑 한판 붙어.
좋아. 나는 패시브 모드지만 내 강철 주먹으로 이겨주지.
화!
어딨어?
구른다! 땅! 구른다! 왜 안, 총알 한 발도 없네? 다른 총 써야겠어.
아저씨 여기 있어.
다음, 덤벼라.
따따따따
총알들을 모조리 피해주마. 피해, 피해, 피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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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 형 여기 차 누가 주차해놨는데? 이거 타면 되는 건가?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와!
이제 착하게 살자.
뭐 passive 어떻게 풀어?
몰라.
Passive 풀고 싶은데.
착하게 살자. 피바이. 일로와, 아까 거기.
응?
너 어떻게 올라가지?
나 보험에다 좀 전화 좀 할게.
오토바이?
응.
나도.
Hello, this is Morse Mutual Insurance.
187원 내놓네. 좋다.
나도 했어. 너 나랑 똑같은 오토바이구나?
I can do that.
딴.
피바이 이쪽으로 와.
어디?
저기.
뭐야, 어딘데?
여기 그거 있다. 갱단 있다.
이거 passive 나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이거.
쟤 계단 떴는데?
빨리 그냥 와, 그냥 와. 여기 올라와. 6! 방해다! 아!
어?
뭐라고? 시끄러. 조용히 해.
뭐지? 적들을 쳐!
빨리 올라. 빨리. 야, 이렇게 된 건 갱이랑 한판 붙을래?
그렇지? 형! 이게, 왜 자꾸 사다리 타지지? 아!
또 어딨지?
Get out the way!
배고파, 배고파. 먹을 거 어디서 먹어? Inventory? 스낵. 달달하구만. 어디 있는 거야? 스낵을 먹어야겠군.
한 명 어딨냐?
형 밑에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이제 놀자, 이제 놀자.
응.
야, 얘 별로 안 주잖아.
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제 뻘쩍거리 하자.
나 패시브 모드 풀렸어. 뭐지?
아, 뭐야, 이거 막아놨나, 이제? 야, 이거 이제 막아놨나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 재미없어졌어. 그치? 올라와. 몹다 빡세게! 미안, 미안, 미안. 장난인 거 알지? 옆에 여기 뛰어내리자. 여기 있잖아.
응.
대각선으로 이렇게 점프하면 되거든? 이렇게. 미안. 미안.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봐. 내가 그냥 죽고 일로 와. 여기 차 있다, 차 있다. 아까 그거 다시 하자.
나 왔는데?
내려와, 죽어, 죽어, 죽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디 있는데?
이쪽 여기.
갈게! 아.
타. 이 차 모닝? 비슷한 거 같은데?
<coughs>
피워, 피워, 피워. 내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인 걸로 했어.
진짜?
시청자들 못 봤어. 타, 타. 간다.
응, 좀 뗐다.
됐다. 준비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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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다. 오케이, 와, 엄청 멋있었다, 그치?
아, 완벽했어.
완벽했어. 이것보다 더 완벽할 수 없다. 공항 갈까?
응. 어, 진짜. 한 바퀴 도는 척.
우와!
어우, 좋아.
야, 에이, 이게 스턴트 실패야? 에이, 짜다. 야, 진짜 멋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쪽 바퀴만 딱 걸치잖아.
빨리 가봐.
그럼 공중에서 공중 제비한다? 맞지? 한쪽 바퀴만 딱 걸면은 공중 제비에
제비?
공중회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오!
쩔지, 쩔지. 너 해볼래? 너 운전해봐, 너 운전해봐. 여러분, 하피비도 운전을 좀 잘하기 때문에.
저는 여태까지 컨셉이었.
일로와, 일로와. 바통 터치, 바통 터치.
어디, 어디, 어디.
여기서 가까이 앞에서 이렇게 누르면 바통 터치. <laughs> 됐다. 했어, 잠깐만. 이거, 명중. <laughs> 야, 야, 죽이면 찾아가기 힘들어. 아, 씨, 미쳐버리겠네. 뚱땡아, 살 빼, 뚱땡아, 이씨.
내가 데려갈게.
아니야, 아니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렇지. 탈게, 탈게. 타케시. 가고 있어.
저건가? 저다.
가고 있어. 야, 잠깐만.
응?
차가 울고 있는데?
어디?
앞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삐진 거야, 삐진 거야.
아, 기분 탓, 기분 탓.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이거 왜 안 틀어지지, 브금이? 고고.
간다. 왼쪽 바퀴를 해서.
한쪽 바퀴 딱 걸쳐. 야.
기다려, 기다려. 저 아직 뒤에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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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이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저 앞에 있잖아. 뭐 하는 짓이냐?
어디?
야.
어?
뭐 하냐고. 저 앞에 있잖아. 저 앞에. 더 가봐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꺾어. 오른쪽으로 꺾어. 봐봐. 아니, 왼쪽으로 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저, 아, 나, 씨. 야, 내려. 야, 야.
아, 자, 알았어, 알았어.
내려. 야, 한 박 더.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탈게 있어. 탈게, 탈게, 탈게. 죽이지 마. 야,
<laughs> 그거, 거기 좋아? 이렇게.
다시 처음부터 가. 다시 처음부터.
오케이, 오케이.
차 굉장히 삐졌는데?
아니야, 아니야.
차무룩해 있는데?
이거, 이 삐죽 나왔네.
이 삐쭉 나왔네.
여기, 여기.
저 안에서 한 바퀴 돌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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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그렇지, 그렇지.
고!
고!
차가 오른쪽 지 혼자 가는데?
내려, 이씨. 아우, 됐다, 일단, 일단, 일단 됐어, 가자.
오, 멀다, 멀다.
고고고.
어디, 어디? 저 앞에, 저 앞에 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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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길 몰라? 앞으로 가봐.
거기 알아, 알아.
고고고고고.
나
차 왜 속도가 안 나냐?
차가 자꾸 오른쪽으로 가거든?
<laughs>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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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간다!
<laughs> 야, 다른 차 구하자. 다른 차 구하러 가자.
이게 차가 너무 망가졌어.
내려봐. 한 판 더, 한 판 더.
한번 뜨자고?
아, 우리 차 구해와서 범퍼카 할래? 범퍼카 하자, 그냥. 차 타. 차 같이 똑같은 걸로 구하러 가자. 저쪽 안에, 저쪽 아까 전에 한 바퀴 돌는 곳 있잖아.
응.
일단 나가자. 내가 운전하면 안 될까? 나갈 때?
응.
아니, 내가 이쪽 밖에 나가는 곳이 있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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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좀 들어봐.
응? 어.
맞아. 이쪽 맞아. 저쪽에 나가는 길이 있냐고.
어, 아마? 아, 저 길 막혔어. 어디로 가면 돼? 저 차 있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부셔, 부셔, 저 부셔. <laughs> 아니, 됐다. 가자. 부셔졌는데?
어디?
앞으로 쭉 가봐.
어? 방금 나 렉 걸렸어.
나도. 됐다, 됐다. <laughs> 가만히. 왼쪽, 왼쪽으로 가. 주차장. 아, 나.
<laughs> 와, 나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뭐지? 나 그냥 브레이크만 잡은 건데. 저기 누가 마중 오는데?
죽자. 우리 죽자.
저기 누가 마중 오는데?
나 뭐하는데, 내 캐릭터? 얘 뭐해?
형 운전하는데?
아, 그거 난 줄 알았어. 야, 경찰한테 한번 죽고 오자. 야, 경찰 맨손으로 때리기?
응.
<laughs>
샤! 하! 아! <laughs> 총 잘 쏘는데?
아, 그리고 여러분, 방송국이랑 팬카페에 여러분들 투표하기 있거든요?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투표 여러분들이 무슨 방송 보고 싶어 하는지 몰라가지고 투표해놨어요, 여기에 팬카페에. 지금 프레디가 1등이고요. 심시티가 2등, 마인크래프트가 3등, 2D 공포게임이 4등, 3D 아오니가 꼴등이네요. 방송국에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365분이나 투표하셨는데 지금 현재 1등은 프레디가 1등, 마인크래프트가 2등, 그리고 아오니가 3등이네요, 여기는.
투표하세요. 투표하시라고, 투표하시라고. 투표.
<clears throat> 차 구하러 가자, 차.
투표하라고, 투표하라고.
차 구하러.
그거 타자고?
아, 그니까 너 뭐 할래? 너 무슨 차 할래? 차 하나 구해서 저쪽 안으로 들어와 일단. 빨리 구해서 오기. 어?
아무데나 가서?
어?
어디서? 편하게 아무거나?
아까 거기, 그 아까 전에 우리 스턴트 하던 곳 있잖아. 차 타고 한 바퀴.
응.
거기.
응.
차 아무거나 가져와.
응. 도로에 차가 없지?
자,
<clears throat> 드르든, 드르든.
Merryweather Security Consulting. How can I help? Call back soon.
왜 차가 없지?
프레디의 바비 인형 나올 것 같다고요?
빠바방.
나 이거 할래. 아, 그냥 이것보다는 뭐 이게 나을 것 같은데. 나 구했어. 너 구했어?
나? 야 봐. 아, 나.
거기서 일단 들어와.
응. 어디서 파직하고 소리 나는데.
기운 타. 아, 경찰 떴어 또. 경찰 왜 이렇게 많냐 여기?
몰라? <laughs> 어, 안녕?
너였니?
아!
나 이거 할게, 나 이거 할게. 아, 이거 훔친 차라서 그런 건가?
그치 한다고?
가자, 들어가자.
비켜, 임마. 나랑 똑같은 차야.
들어와. 차 부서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일로 가야 돼. 그렇지.
예쁘게? 그렇지. 열어줘?
아니요, 차 그거다. 진짜 열렸다. 버그인가 봐. 살짝 툭 치니까 열리네. 왼쪽으로 와.
오케이.
자, 준비. 범퍼카. 차에서 불타도 내리기 없기.
오케이.
오케이, 준비. 준비. 야, 이 밖에 나가면 안 돼.
응.
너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있어.
어디, 없고. 야!
내가 더 이득이지. 왜냐, 난 옆을 맞았기 때문이지. 터닝 울트라 블레이더 블레이더 울트라 빠세.
야, 일자로 박치기 한판 할래?
오케이.
너 저 일자, 저 앞에 가, 저 앞에. 저 앞에 가, 저 앞에 가. 일자로 팡 부딪히기 계속해서.
응.
준비! 고! 지금이야, 벽이랑 부딪혀! 가자!
방귀 방귀.
안 돼! 안 돼! 사람 치지 마, 경찰 뜨니까. 아. <laughs> 나 연기나.
어?
나 연기나.
여기 안 나는데?
나.
어?
넌 쌍라이트 나오네. 난 <laughs> 눈 감았는데, 자동차.
피하고, 그렇지.
나 눈 감았다.
하청력 찌뿌리고 있네.
야! 아! 안 돼! 찍어내리다니!
유명 내리치기다. 아, 내 눈. 어? 바뀐, 비비기. 야, 방귀.
엑셀 누르고 있어야겠다. 그냥 엑셀 내려야겠다 이거. 드라이브 내렸다. 이거 뭐 묻었나? 뭔지? 이거 뭔지 묻은 것 같은데? 아닌가? 일절 한판 부딪혀? 일절 한판 부딪혀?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아, 내가 이기지. 내가 속도가 더 낮기 때문에. 아씨, 왜 내가 밀리는 거지?
내가 이겼다.
와, 이거 데미지 컸다.
아!
유튜브도 생방 가능하냐고요? 유튜브 방송이 가능한가? 오, 연기 난다. 이제 연기 난다.
아! 바퀴가 누웠다. 예.
아, 어지러워. 일절 한 판 해?
오케이. 저 끝자락에 가 있어봐. 속도를 좀 내자. 간다.
시작. 와, 좀 컸다.
연기가 안 나지? 안 돼! 잘못 돌았어. 역시 후진은 어려워.
와, 연기 난다.
어디로 갈지 모르지? 어? 아!
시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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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저,
시저 시저. 와, 힘 진짜 세다.
뭐지 이거? 시저, 시저, 시저.
단단해지기! 단단해지기!
좋았어. 얼마 안 남았어. 자, 좀만 더.
오케이, 이렇게 계속하자. 나 단단해지기 할게.
아, 언제
언제까지 어깨춤을. 야, 너 범퍼 다, 야, 어어?
실수, 실수, 잘못 눌러. 아, 도망가야 됐다. 왜 나가?
뭐야, 너 왜 꺾어, 갑자기. 한번 일자로 일자로 부딪히자. 지금이야!
아,
자, 준비. 시작. 이렇게 안 부서지냐?
아, 나 지금 어떻게 알아?
너 나 쏜 거 아니야?
아, 자동차 탔다고.
아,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냅둘게. 빨리 와, 빨리 와.
하고 있어?
아, 나 굉장히 늦게 오네. 어? 야.
어?
굉장히 늦게 오네. 아니야, 어어어어어, 야, 야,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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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뭐지? 왜 차...
아하하!